엡손 라벨 에디터라고 있죠. 이게 PC 연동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리고 740 LW K740WH나 BK 이걸 써요. 이건 이미 저희가 다른 PC예요. 이걸 돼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을 그냥 우리 지금 23mm로 할 거거든요. 표준. 그리고 가로쓰기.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왔죠. 글씨체는 뭐 지금은 당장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보세요. 그럼 제일 처음에 우리가 자산 관리를 할 때 이 제목을 좀 이따 써주고요. 여기서 이게 항상 이제 뭔가 할 때 기본이 이거예요. 자, 여기서 저희가 글씨 크기는 그냥 8이나 아니면 뭐 7 이렇게 제가 할게요. 그럼 여기서 아까 자산 관리 이렇게 이제 제목을 라벨에 잠깐 내가 달아줬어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쭉 보시면 이 바코드 바로 밑에 이게 QR이에요. 그러면 제가 QR을 눌렀죠. 아까 제가 이렇게 제품 그리고 여기서 자산 관리할 때 우리 학교나 뭐 관공서 마찬가지예요. 엡손 라벨 프린터 한글로 쓸 때 본래 QR은 영문 숫자예요. 근데 간단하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글을 쓰실 때는 가능해요. 그 대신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이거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구매일, 구매 날짜 되도록이면 여러분 숫자나 영문으로 쓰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게 가능하죠. 2021년 27일 가능하고요. 그리고 위치, 제품의 위치 이거 어딨냐 자산이. 그럼 저희는 3학년 교무실에 있다고 하고요. 교무실. 그리고 담당 선생님 누구냐? 저 홍길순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보존 기간도 되도록이면 이런 건 다 숫자로 해도 되죠. 이렇게 해서 저희가 확인 눌렀어요. 누르면 바코드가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바코드를 이 얘기는 뭐냐면 QR의 내용이 많아서 여기 안 찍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QR을 당연히 넓혀줘야 되겠죠. 그리고 자산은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냥 여기서 출력을 거시면 돼요. 단 인쇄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이거 한번 더 클릭을 해볼까요? 왜 클릭을 하냐면 말씀드렸듯이 QR은 영문하고 숫자죠. 근데 한글이 너무 많죠. 그럼 보존 기간에 있어서 저희가 이런 한글을 쓰지 않았죠. 그러면 이걸 꼭 다시 없애보고 확인을 누르셔야 돼요. 그렇죠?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아까 QR을 클릭해 볼까요? 그럼 아까 그 내용이 없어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글 할 때 꼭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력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자산관리 여기서 끝났고요. 그럼 요거 제가 닫기. 저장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닫기만 누를게요. 저장 안 하고. 두 번째, 마찬가지로 라벨 만들 때 이 십자가에 새 파일을 누르세요. 그리고 지금 다 가로쓰기죠. 23mm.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저희가 뭐라고 하냐면 결혼.
결혼이란 말 썼어요. 이게 생뚱할 거예요. 왜 결혼이라 할지. 자, 보세요. 여기에서 글자체는 놔두고 아까처럼 글씨체는 가장 작은 거. 제가 한 7폰트 정도만, 7폰트 정도만 둘게요. 그리고 왜 결혼을 했는지 제가 여러분 아까 라벨을 찔리킨 거, 아, 고백이었죠. 참. 그러면 제가 다시 클릭을 해서 이거를 내용을 여기서 결혼이 아니고 뭐 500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한글이죠. 자, 여기서 똑같이 QR이 있죠. 클릭을 하세요. 그 다음에 제가 쓸 내용이 결혼해 줄래, marry me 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숫자나 뭐 내용을 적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 한글의 내용도 아까 자산관리할 때처럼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렇죠? 그리고 이걸 고백을 위로 좀 오고 라벨을 뭐 이렇게 넣으셔도 되는데 굳이 크게 안 넣어도 되면 이렇게 지금 제가 자동 크기로 이렇게 하고 있죠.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조절하기 나름이에요. 왜냐면 글씨가 많지 않기 때문에 QR이 이렇게 작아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럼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한번 확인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보세요. 결혼해 줄래? 94년 10월 여기서 사랑해 이 말에서 아까 끝에 저 이름만 쓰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한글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내용이 다시 한번 클릭해 볼까요? 그렇죠. 제대로 됐죠. 꼭 한글은 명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됐고, 그리고 다음 이것도 제가 저장하진 않을게요. 닫기 할게요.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 회사에서 lot 번호라고 하죠. 일반 우리 회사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회사에서 실질적으로는 이게 제일 많이 쓰세요. 똑같이 여기에서 이건 다 회사에서 쓸 때는 대부분의 회사들은 그냥 영문으로 lot number를 관리를 하기 때문에 뭐 전혀 문제 없어요. HA 이건 다 랜덤하게 제가 숫자하고 이렇게 만든 거고요. Product 그리고 순서야 뭐 알아서 하시는 거고, expire date 당연히 이것도 좀 회사니까 2020 숫자만 들어가면 되겠죠. expire date 그리고 production date 생산일 당연히 되겠죠. 뭐 2022년 09 21 그리고 lot number, lot number 그게 우물정자까지도 들어가면 편하겠죠. 우물정자 어디나 모르겠다. 아무튼 저금 lot 이렇게만 적을게요. Lot number는 예를 들어서 2029 A 7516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몇 번째 이건 제가 그냥 랜덤하게 넣은 거예요. 팩토리는 우리 이 공장에서 했다. 그럼 이 공장. 그리고 뭐 요 정도까지. 그러면 확인 한번 볼까요? 제가 여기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건 더 쉽죠. 왜냐면 이거는 한글 굳이 확인 안 해도 되는 게 뭐냐면 아까 영어하고 숫자로 얘기했기 때문에 한글처럼 이상한 글씨가 찍히지 않아요. 그리고 출력해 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제품에 부착하시면 돼요. 아시다시피 엡손 라벨 프린터 물하고 햇빛에서 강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일반적인 거, 저희가 창성제일 저희 쇼핑몰 있죠. 그럼 저희 쇼핑몰, 저희 창성제일 쇼핑몰인데 제가 이렇게 쇼핑몰이라고 치고 폰트는 7폰트. 여기서 폰트를 뭐 7폰트로 제가 바꿔줬어요. 쇼핑몰. 그 다음에 똑같아요. 바코드 밑에 요 QR이죠. QR로 해서 저희 사이트가 printerlabel.co.kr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확인. 예. 이건 더 간단하죠. 그렇죠? 그리고 쇼핑몰 이렇게 여러분들 좀 움직이시면 돼요. 자, 꼭 확인해 주라고 했죠. 뭐 전혀 문제 없죠. 이렇게 해서 라벨에 출력하시고 스캔 리더기에서 바로 저희 쇼핑몰로 넘어오게 돼 있어요. 아주 편리하고 쉽죠.